안녕하세요. 녹산뉴스입니다. 오늘도 주안에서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며 9월 24일 녹산뉴스 전해드립니다.
이민우 기자입니다. 녹산교회 유튜브 채널에 유자연 담임 목사님께서 작사 작곡하신 기도 찬양 모음집이 업로드되었습니다. 지난번 행복 찬양 모음 이후 두 번째입니다. 이번 찬양은 구하라 주실 것이요, 구합니다 구합니다라는 기도 관련 찬양으로 다가오는 특별 새벽 예배 시간에 부르게 됩니다. 유튜브 채널에 올라와 있는 찬양을 들으며 미리 예배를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특별 새벽 예배는 10월 16일 월요일부터 진행됩니다.
우리나라의 큰 명절인 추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본 교회에서는 추석에 지장받지 않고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수요예배, 금요예배를 앞당겨 진행한다고 합니다. 수요예배는 25일 월요일, 금요예배는 26일 화요일에 드려집니다. 또한 계속해서 추석맞이 바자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판매된 순익금은 선교활동에 사용되니 필요한 물품도 구입하고 선교활동도 동참할 수 있는 바자회에 성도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예배 시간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오늘은 복된 안식일 하나님의 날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것, 하나님을 믿게 되니 감사할 이유가 참 많은데요. 오늘도 감사함으로 예배를 드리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녹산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